네이버 공식 광고대 대행사에 이관만 하면 월 결제해야 쓰는 자동 입찰 프로그램이 무료라고요? 네, 맞습니다. 원래는 매달 결제해야 하는 유료급 자동 입찰 솔루션. 저희 네이버 공식 광고대 대행사로 이관하면 전혀 비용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광고 관리까지 무료로요. 이 자동 입찰 솔루션 퀄리티 장난 아닙니다. 키워드별 목표 순위 자동 유지, 예산 소진 없이 효율 극대화, 입찰가 조정, 노출 순위 모니터링까지 전부 자동. 광고주님은 결과만 확인하면 됩니다. 이건 절대 무료니까 대충이 아닙니다. 그동안 월 결제로 쓰던 고급 기능과 네이버 공식 대대행사의 서비스를 그대로 제공해드립니다. 네이버 광고 이제 직접 관리로 고생하지 마세요. 이관 한 번이면 자동입찰 전문가 관리 둘 다 무료입니다. 지금 바로 상담해 보세요.